Jesus! 이 주님이 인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구원의 확신과 사죄의 확신과 기도응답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과 인도의 확신으로 이제는 우리 에담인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간구합니다. 아굴라! 아굴라! 아굴라!
오케이.
여러분들 구원의 확신 있으시죠?
아멘.
그렇습니까? 구원의 확신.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생이 있는 것과 그 아들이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아멘.
사죄의 확신.
저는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까먹었어. 시작. 기도응답의 확신.
저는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승리의 확신.
승리의 확신.
주님 안에서 항상 저희 삶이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지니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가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겠네. 인도의 확신.
저는 평생에 예수님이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잠언 3장 5절 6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노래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인도하시리라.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다 같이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메리 크리스마스!